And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ee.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청명한 가을 날씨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음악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또 귀한 자리에 저희 초청해 주셔가지고 파페라 아인스로서 아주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희 파페라 아인스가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곳 원주 가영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저희 그 축하 무대인데. 어, 오늘 그 원주 여성 영화제를 기념해서 벌써 1 0 번째 영화제더라고요. 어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기를 저희 아인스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모든 여성분들의 빛나는 순간을 응원합니다. 어, 원주 여성 영화제 10주년 축하드리고요. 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요, 영화 국가 대표에 나오는 OST입니다. Butterfly라는 곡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이라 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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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라처럼 쏘라 해도 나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어, Yeah. you. 감사합니다. 어, 어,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은 어, My Way라는 곡입니다. 프랭크 시나트라의 곡이고요. 어, 사람이 죽기 전에 들어야 할백 가지 네, 노래 중에한 곡입니다. My Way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선물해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파페라 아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case of each I'm certain. I live a life that's full I traveled each and every highway Each chattered call, each careful step along the byway. And more oh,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Yes, there were times, I'm sure you knew, Side, I find it all so amusing. To me. For what is a man? What has he got?